세종시 최민호 시장은 일월 이십삼일 조치원읍 제이복합 커뮤니티센터 대공연장에서 이천이십사 년 새해맞이 시민과의 대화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시민과의 대화는 일월 이십삼일은 읍면 지역 주민, 이월 육일은 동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이천이십사 년 시정 운영 방향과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설명하고 시민들의 의견을 시정에 반영해 시민과 공감하는 미래전략 수도 세종을 실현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최 시장은 지난해 세종시 십 대 성과 소개를 시작으로 올해 시정 운영 방향과 주요 업무 계획을 밝혔습니다. 시정 운영 방향으로 시정 삼 년차 경제 재정 등 위기를 기회로 삼아 이겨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업무 계획으로는 첫째, 재정혁신을 통한 지속가능한 재정구조를 확립하고, 둘째, 조직혁신으로 유사 중복 기능 통합, 조직 운영을 효율화할 계획입니다. 이어 셋째로는 인사혁신을 통해 일하는 조직을 만드는 도전적 혁신적 인사를 할 것 등을 강조하며 향후 십 년을 준비하는 혁신형 지방정부로 전환하겠다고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최민호 시장은 행정수도 개헌 논의 확산, 세종시법 전면 개정, 세종지방행정법원 설치 등을 추진해 행정수도를 뛰어넘는 세계를 대표하는 대한민국 제이의 수도를 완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미래 경영을 위한 도전으로 양자기술 및 사이버 보안 집중 육성을 비롯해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 의료기반 구축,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 추진, 스마트 국가산업단지 본격 추진 등을 실천해 미래도시가 현실이 되는 대규모 투자 사업을 유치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어 미래 경영을 위한 도전으로 케이티엑스 세종역 설치 중앙부처 지속건의 광역철도 대전 세종 충북광역철도 예비타당성 조사 등 대한민국 중심지로 미래교통 혁신을 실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버스 월정액권 이응패스 도입, 버스 신설 노선 운행, 출퇴근 배차시간 십 분 구현, K패스 이응패스 연계 대중교통 활성화, 공영자전거 인프라 구축 대폭 확대, 문화경영, 아이 청년 여성이 행복한 삶의 동행 약속 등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최 시장은 북부권 주민 정원도시 박람회 준비 참여 필요성, 조치원역 발전 방안, 산업단지 정주여건 개선 등 주민들의 제안에 답변한 후 간부 공무원에게 자세한 추가 설명을 주문했습니다.